천구백육십 년대 고성 신촌국민학교의 생활상을 소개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삼월에 내가 일곱 살에 입학했을 때 신촌국민학교는 새로 생겨 학교 건물이 준비되지 않았는지 신촌에 있는 어느 집의 마루를 임시 교실로 사용하고 있었다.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이웃집 누나도 늦게나마 입학하여 같이 공부를 했는데 그 당시는 학교가 상리에 있어 멀어 학교 가는 것을 포기했다가 신촌국민학교가 생기자 늦게나마 공부를 시작한 경우도 있었다. 그 당시는 신촌 다리가 없어 삼월에 차가운 신촌 냇물을 건너 등하교를 했는데 누나 등에 업혀 냇물을 건너기도 했다. 신촌 민가 마루의 임시 교실에서 공부를 하는데 내가 일곱 살로 제일 어려서 그랬는지 수업 시간에 자꾸 우는 바람에 학교 가는 것을 그만두고 여덟 살 나이에 다시 입학을 했는데 그 당시 애들은 콧물을 많이 흘리고 다녀 입학을 하면 콧물을 닦을 손수건을 접어 왼쪽 가슴에 달고 그 위에 이름표를 달았다. 검은색 교복을 입었는데 집에서 짠 무명의 검은색으로 염색을 하여 어머님의 바느질 솜씨로 만든 수제 교복을 입었다. 대부분의 가정이 책가방을 살 경제적 여유가 없어 책보에 책을 쌌는데 남학생은 어깨에 대각선으로 메고 여학생은 허리에 메었는데 도시락에 김치 국물이 스며나와 책에서 김치 냄새가 났고 하교 시에는 책보 속의 빈 도시락 때문에 뛰면 빈 도시락 안에 젓가락이 부딪히는 소리가 났다. 그 당시 신촌국민학교 새 건물은 교실이 두 개밖에 없었다. 그래서 한 교실을 둘로 나누어 두 학급이 사용하고 우리 일 학년은 복도를 교실로 사용했는데 몽당 연필이 잘 쓰지지 않아 침을 연필심에 발라가며 노트에 필기를 했고 지우개 용도로 쓰는 고무가 있었는데 잘 지워지지 않아 지운 흔적이 검게 남아 지운 자리에 연필로 글을 쓰면 알아보기가 어려웠다. 그 당시 전기는 사천읍에 가야 있었고 교실이 추워 쉬는 시간에는 교실 앞 화단에서 벼조임을 했다. 삼월에 언 운동장에서 하는 아침 조회 시간에는 발이 시려운 것을 참아가며 교장 선생님의 긴 훈시를 듣는 것이 고역이었다. 아침에 얼었던 운동장이 녹으면 운동장은 진흙탕이 되어 신발에 흙이 달아붙어 걷기가 힘들었다. 삼 학년이나 사 학년 때는 교실이 구봉리 입구에 있는 곡식 창고를 교실로 사용했다. 창고 지붕으로 감나무 가지가 뻗어 있어 감이 창고의 양철 지붕에 떨어지는 소리가 크게 들리곤 했다. 학교에는 작은 화장실이 하나 있었는데 선생님과 학생들 모두가 남녀 구분 없이 같이 사용했다. 우리가 입학한 천구백육십이 년은 오일육 혁명 직후라 혁명공약을 외우고 길거리에서 경찰을 만나면 재건합시다라는 구호를 외치며 격려를 했다. 육이오 이후 가난한 우리나라에 미국에서 식량 원조를 했는데 옥수수와 분유 등도 있어 우리 학생들에게 배급이 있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옥수수 가루로 만든 빵을 배급받았는데 먹을 것이 별로 없던 그 시절의 그 빵 맛은 지금도 잊을 수 없다. 여러 가지가 궁핍했던 시절이라 학교 안에 사택인 교장 선생님 댁에 땔나무를 구하기 위해 수업 시간에 수업은 안 하고 학교 주변 산에 가 솔방울이나 마른 나무가지를 주워 책보에 싸 학교로 돌아와 운동장에 쌓아두곤 했었다. 그때는 땔나무용으로 산에서 나무를 해 산이 헐벗었는데 송충이가 소나무에 피해를 많이 입혀 어떤 때는 산에 징그러운 송충이를 잡으려 갔는데 송충이의 징그러움을 생각하면 지금도 소름이 끼친다. 그 당시 숙제는 공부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집에 있는 파리를 잡아 성냥갑에 채워 학교에 가져갔고 쥐잡기 운동으로 쥐를 잡아 꼬리를 잘라 쥐꼬리를 성냥갑에 넣어 학교에 가져가는 숙제도 있었다. 그때는 기생충이 많아 학교에서 단체로 구충제를 복용하곤 했는데 기생충 검사를 위해 자기 대변을 조금 채취하여 성냥갑에 넣어 자기 이름을 써 학교에 제출하기도 했었다. 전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들어와 우리의 국민학교, 중학교 시절에는 밤에 등잔불을 밝혀 공부를 했는데 촛불은 설과 추석, 제삿날 등 특별한 날만 켰다. 등잔불 가까이에서 공부하다가 머리카락이 등잔불에 그을리기도 했었다. 학교 마치고 집에 가면 농사일 돕고 방학 때는 거의 전업 농부로서 일하고 방학이 끝날 무렵에 벼락치기로 방학 숙제를 했고 농번기에는 일주일 정도 방학이 있어 농사일을 돕는 반은 농부이고 반은 학생인 셈이었다. 소풍은 봄 소풍과 가을 소풍이 있었는데 학교 주변에 갈 만한 곳이 없어 신촌 뒷산의 장군터, 객방 뒷산의 넓은 묘지 같은 데 갔고 한 번은 장거리 소풍으로 영현면 영부리 저수지 부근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소풍 가면 기다려지는 것은 도시락 벤또 먹는 시간이고 도시락을 먹을 동안 선생님은 보물찾기용 쪽지를 잘 안 보이는 곳에 감추고는 점심 식사가 끝나면 보물 찾는 게임이 있었다. 도시의 큰 학교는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새로 반이 편성되어 육 년 동안 계속 같은 반의 친구는 많지 않을 것인데 우리는 각 학년이 한 반밖에 없어 육 년 동안 같이 공부하여 친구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 있는 환경이었다. 가끔은 학교 친구들을 우리 동네로 초대하여 하룻밤을 같이 보내기도 하고 또 다른 동네에 초대받아가서 대접을 받기도 했는데 부모님들은 넉넉하지 않은 살림에 자식 친구라는 브이아이피 손님을 위해 귀한 쌀밥을 대접했다. 밤에 친구들과 같이 노래를 부르며 재미있게 놀기도 한 그 시절은 궁핍했지만 시골의 인심은 넉넉했다.
육 학년은 중학교 입시 준비로 시간이 없어 수학여행을 오 학년 때 가는데 우리보다 한 해 위의 선배들은 부산까지 멀리 갔다와 아주 긴 구포다리를 본 것을 이야기했다. 우리 학년은 충무로 갔는데 해저 터널을 구경하고 극장에서 단체로 외국 영화를 보았다. 특별한 놀이터나 놀이시설이 없어도 주변 환경 그 자체가 놀이터로 굴렁쇠 동태를 굴리고 바람개비를 돌리며 등하교를 했고 학교 운동장이나 동네 골목이나 어느 곳이든 공기놀이, 공돌놀이, 땅 따먹기, 자치기, 제기차기, 딱지떼기치기, 구슬치기, 고무줄놀이 등 놀이를 하며 놀았다. 여학생들은 고무줄놀이를 하며 무찌르자 오랑캐 몇백만이냐 라는 노래를 열심히 부른 덕분에 오랑캐가 우리나라를 침략할 엄두를 내지 못했으리라. 즉 오랑캐를 무찌르는데 군대에 간 남자들보다는 고무줄놀이를 하면서 오랑캐를 무찌른 여학생들이 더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다. 운동회는 학부모, 마을 사람들이 참여한 성대한 행사였는데 청군과 백군으로 나누어 시합을 했고 머리에 청군은 파란색 띠, 백군은 붉은색 띠를 메었다. 운동회 날 도시락에는 귀한 멸치 반찬이 있었는데 그 점심맛을 무엇에 비교하랴. 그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마음이 앞서는 우리 친구들과 같이 졸업한 서른네 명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김영규, 박명식, 박종아, 박주열, 박태화, 백동현, 서연석, 안국진, 유도야, 유성수, 이수철, 이판권, 장현식, 전재규, 정덕종, 정상교, 정수열, 정창교, 주호원, 재수옥, 구옥자, 김막달, 문현주, 박경자, 박문자, 박복남, 박옥순, 안미자, 안정숙, 유수자, 이순자, 이숙희, 정혜자, 정희숙, 최경순. 고성군에 있는 국민학교가 모두 참여하는 체육대회가 매년 열렸는데 학생 수가 적은 신촌국민학교는 참가하는데 의의가 있었는데 체육대회의 구경을 위해 고성읍에 가는 것도 가슴 설레는 일이었다.
감사합니다.